이거 샬레 콩까드림.
선물이다.
나 들킴? 나 갇혔어. 삥 좀.
에이, 나
머리 돌려볼래? 머리 돌려볼래?
체임버. 삐 많아. 사이트.
질렀어.
제트 다운.
아까도 비롱 하나.
따라봐, 기다려. 끌당해줄게. 끌당, 끌당, 끌당. 끌당, 끌당.
롱, 롱.
롱 같이 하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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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아니 체임버님 사운드 네. 레이즈 체임버님 사운드 제가 도와주러 온 제가 죽는 거는 뭔 경우일까요?
Unlucky.
힘 사운드.
아, 놀라라.
어어어어어.
아니.
둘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답이다. 매박의 램프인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건 내 예상과는 좀 다른데.
오!
이겼다.
아니 신우야.
나이스.
오 씨.
집중하자, 집중하자.
Let's go.
뻔했다 이기는 거.
야, 10%는 달라 이게. 그 범할 수 없어 리얼.
그걸 하고.
저기 한 칸으로
어디 놀아주지.
아, 두 칸, 두 칸.
세이지 다운.
컨테한, 컨테한.
동안에, 동안에.
롱둘.
적군이 한 명
까비.
까비다, 까비.
아, 내가 안 죽었으면 됐는데.
후카 많으면?
아, 그래 나 그거 끌당해주려고 말하라.
아, A 많아요, A 많아요.
A 많다. A 바로
A 셋, A 셋.
야, 앞에 끌당.
하나 다운.
끌당.
스파이크가 A점에
레이즈 120, 레이즈 120.
아, 머리, 머리, 머리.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레이즈 딱 필이야 이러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라인, 램프라인.
연막 조심해. 아, 맞네.
나 혼자 왔네. 까비.
준비 완료.
비레이즈.
저리 비켜.
B 조심, B 조심.
이마나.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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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다.
핑 없어.
램프 있다.
고.
써도 돼.
레이즈 다운.
얼마 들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쳤다.
튀었어.
반피.
뒤에.
오, 뒤.
걸렸다.
이걸 꼭 내가 해야 돼.
아!
아, 이게 엇갈리냐.
오른쪽 두 번째.
그냥.
있다.
에라이.
지랄 났다 이게.
롱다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아,
체임버 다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두명 총 없어 쟤. 쟤네. 체임버 텔 탔어. A 지금 빠졌어.
아, 세이지 필.
A 가자.
드론 써줄게. 드론
써먹고 야, 써먹고 A야.
브림 A, 브림 A. 아, B가 하면 돼, B가 하면 돼, B가 하면 돼, B가 하면 돼, 다시. 백사 A 혼자 지금. 어우.
엘보 뺀다.
이게 뭐. 나이스.
정원 세이지 조심.
야 126인가?
됐다. 이동 준비.
아니 이거 wall shot으로
A 하나, A 하나. 지금 뛸래? TP 타면서 뛸래? A 하나요?
선물이다.
TP 하나. TP 둘. TP 둘. 우리 heal 받아야 돼.
TT 혼자. Heaven heaven 하나 double peek 하나 둘 셋. 밀어 밀어 밀어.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야, 그냥 나와봐.
가자 가자 가자. 어!
깝이다, 깝이다.
넉 먹으라.
역상 시킨 중.
B 램프 D.
가난
야, 램프들. 램프 쪽들. 하나 더. 램프 쪽.
홀링.
내가 먼저 할게.
잠깐 쉴까?
위에 찍었어.
네 가자. 연막 안 조심.
램프 왼쪽 없어. 램프 왼쪽 없다.
저지.
앞에.
아 저지 씨발 있을 것 같았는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안녕 늙은이.
사이트 둘.
빵!
Z 있다.
스파이크 확보.
둘.
비온 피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nice!
친구들 뭐하고 있어?
오 뭐했다. 간다.
그냥 시간이야. 은폐.
다 됐어. 이동
사이트 하나.
해도 되겠다.
백사 저지.
공 써줄게. 밀어봐.
없어 상대.
Nice nice 램프 저지야.
Nice nice. GG. 야 이걸 이기네 씨.
갱게임 개잘해.
놀고 싶다면 놀아주지.
게임 Mid recon.
여기야.
이거 아닌데?
Mid 소바 있다. 사이트.
B B B.
Z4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40.
제 백사.
오. Nice.
에이징 커브가 씨발.
비장막. 바이퍼다.
매매매 라스트
Nice.
여기다. 잘 가라 형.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계단에
절약왕.
비조용.
너무 좋아요.
깜빡했어.
Elbow 안 보여. 야, 무조건 AR 같은.
여기다.
나 눈 마주쳤어 방금.
지금 mid를 버리긴 했거든.
야 spawn. 나 못 봤어.
걸린 거야?
얘 나 못 봤어. 봤다.
여기야.
둘.
여기다.
하나 더.
그런 거 좋아.
나 죽어.
봐봐. 이건 막아줄게 내가.
함정이 파괴됐어.
적군이 한 명 스파이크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더. 형 이게 나야.
그러지. 백업 좋았다. 개리.
이렇게 뱅킹 저 사람 돈 없을 때가 왜 이렇게 무섭지?
아, 그 개 무서워 진짜. 아니 밴달보다 헤드헌터가 더 무서워 저분. 뭐?
아, 무섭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미드리콘 삥 났고 B 미는 중.
여기야. 여기다.
엎었다 엎었다.
먹고 올게요.
됐다. 저리 꺼져. 브리치고.
이 공박 온다. 슬로우 걸릴 거야.
함정 발각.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형 mid.
Give me the fucking ace!
B 지점에 떨어.
메인이다 메인이다.
Give me the fucking ace! Let's go!
이거 이겨도 됐지?
죽는다.
Nice nice.
어. 어.
밴달 있어.
대체 나와서 먹은 것 같은데.
비맹클. 엘보 다운. B 하나.
형제야.
못 푼다 못 푼다 형.
Nice.
싸우지마 싸우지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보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신우 형 사랑해.
아하. 오늘 클립 개많이 뽑는다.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함정 발각. 스파이크 확보. 역시 내 총.
아! 밴달 댓글.
굴린다 그냥.
에바이. 다운 다운 다운.
내가 왜 맞아 씨발. 나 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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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박아 돌려봐. 아 돌려 돌려 제발.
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너 그거 죽이면 트레이드 낼게. 왼쪽 나오면.
형, 내 앞에.
필! 아 까비.
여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laughs> 야 이거 소리 없이 이거 바이퍼 무조건 메인 앞에서 궁대기거든? 그냥 이거 찍자. 걸뛰하자 그냥. 그냥 드론 뜨지 말고 다같이 걸뛰하자. 바이퍼 앵간하면 여기거든? 여기 아니면 다른데 aim 찍으면서 그냥 aim 싸움 하자 그냥. 내가 일선 들게. 걸뛰 사운드 내지마. 여기 그냥 힘으로 밀자 그냥.
앞쪽 정찰 중.
아 리. 오 게이득인데? 저거 뭐지? 주문 엎어.
계속 봐. 바로 이 눌러야 돼.
설치 완료. 오호, 좋은데. 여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와. 진짜 형.
진짜 나 혼자 다 한다. 씨발.
내려간다.
뒤 하나. 안 들어 아직. Long long.
들어왔어.
Long. Long 다운.
한 명 남았습니다.
A 아래 아래다.
Nice. 야, 일라만 진짜 존나 잘 따라왔다. 일라만.
시키는 거 공 쓸게.
장치 준비 완료.
안 보여.
나왔다.
체임버.
아 이불라 A다. 쏘바 A다.
질러봐 그냥.
올려줄게.
이거 보는 중. Nice. 백사 다운. 벽 뒤, 벽 뒤 elbow, 벽 뒤 elbow.
형 바이퍼 공격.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Elbow 다운.
네.
Nice GG.
공격.
와, 10 carry 해버렸다 그냥. 폼 뭐야, 미쳤어 그냥 오늘. 이게 운동의 효과다 그냥. 운동하니까 aim 개 잘 맞아. 와, 7연승 했다 오늘. 아, 400점 찍을 뻔했네. Nice. 지렸다 그냥.
Nice 버스.